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긴급 십오 분 수능 영어. 오늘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고이 구월 모의고사 중간고사 대비용으로 선생님이 좀 영상 찍고 있는데요. 오늘 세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이십구 번 어법 판단 문제죠. 요거 또 심층 분석해 드릴게요. 자, 선생님 계속 말하지만 아, 중간고사, 기말고사 어, 대비는 모의고사 준비와는 완전히 다르다. 모의고사는 자기가 어, 정답을 추론해서 딱 맞추면 그걸로 끝이야. 근데 아, 이 모의고사 문제를 가지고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여러분들이 아주 세밀하게 꼼꼼하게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서 공부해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또 역시 어, 이십구 번 문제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이게 이제 유튜브 방송이기 때문에 뭐 우리 다른 영상들 보면 막 두 시간짜리도 있고 세 시간짜리도 있는데 선생님이 그냥 한 문제씩 이렇게 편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필요한 거 골라서 보시되 가급적이면 선생님이 진짜 중요한 것들, 문항들만 지금 뽑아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요거는 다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한 열 문항 이상은 요렇게 좀 분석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책으로 공부했든 학원에서 공부했든 어떤 다른 인강으로 공부했든 다른 유튜브 영상으로 공부했든 요거를 마지막 최종 정리용으로 들어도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이 뭐야 시간 낭비가 아니라 정말 이제 마지막으로 핵심 정리한다. 그리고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것들 캐낸다. 요런 어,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봐주시기 바라요. 자, 들어갈게요. 이십구 번. 어법 문제지만 우리는 여러 가지 변형 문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By noticing the relation between their own actions and resultant external internal changes, infant. 자, infant, infant. 이게 주어야, 이게 주어야, 이게 주어야. 얘 보면은 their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원래 대명사는, 대명사는 앞에 있는 어떤 명사를 받는 게 원칙이지만 이렇게 뒤에 나오는 명사를 받을 때도 대명사 쓰입니다. 자, 그래서 어, 알아차림으로써 뭐를 알아차림으로써 관계를, 근데 뭐와 뭐 사이의 관계예요? 그들 자신의 행동과, 즉 그들 자신의 행동이란 게 유아 자신의 행동과 resultant, 그 자신의 행동의 결과로 따라오는 external, 외적인 변화. 자, 유아인데 유아인데 어떤 지금 내면적 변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함으로써 그것으로 인해서 따라오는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의 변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맞는 어휘를 고르시오. external, external. 뭐를 쓰면 안 돼요? internal 쓰면 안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요렇게 함으로써 아이는 발전시킨다. 즉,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서 주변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딱 알아차린 아이는 뭐를 발전시켜 나가요? 자기 효능감, 자기 효능감, 자기 효능감. 우리가 모의고사 볼 때는 그냥 자기 효능감 정도로 넘어갈 수 있지만 중간고사는 외워. self-efficacy 외워요. 주관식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외워주시고요. self-efficacy, 자기 효능감. 어려운 말이기 때문에 뒤에 바로 뭐가 나와요. 이제 자기 효능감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거야. 자기 효능감이라는 거는 감각이야. 느낌이야. 어떤 느낌? They are agent of the perceived changes. 자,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딱 문장을 분석을 해서 완전하면 that, 불완전하면 which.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이 형식 문장으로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해요. 그러니까 뭐가 답이겠어요? Sense that, sense that. 이 that은 정체가 뭐냐면 어, 접속사라고 해도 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동격의 that, 동격의 that. 동격의 that의 특징이 뭐다? 앞에 명사가 나온다. 근데 그 명사는 어떤 구체적인 명사가 아니라 동격의 that 앞에 쓰이는 명사는 주로 추상적인 명사들, 뭐 뉴스, 소식, 가능성, 느낌 이런 단어들이 이제 나오는 거야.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더 중요한 거는 뒤에 나오는 절이 어때야 돼? 반드시 반드시 완전해야 돼요. 완전해야 돼요. 그래서 어, 이 self-efficacy, 자기 효능감이란 건 뭐냐면 느낌인데 그들이 바로 에이전트다, 어떤 주체다, 인식된 변화에 자기가 어떤 에이전트, 주체라는 느낌, 그게 이제 자기 효능감. 쉽게 말해서 아이들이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어. 그랬더니 주변 환경이 변했어. 그러면 뭐라고 아이들은 느낀다? 아, 나의 행동에 의해 주변의 반응이 이렇게 변하는구나를 딱 알아가는 게 바로 유아의 self-efficacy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요. Although, 자, although가 나왔습니다. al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infant 유아가 can notice, 알아차릴 수 있을지라도, effect, 효과와 결과를, 어떤 영향력을, 뭐에? 그들의 행동의 영향력을, 뭐에 미치는, 뭐에 미치는, 주변에, 아이들은 아직은, 아이들은 유아잖아. 아까 internal로 가기에는 아직은 너무 어려워요, 애들이. 그러니까 자기 행동의 결과로 인해서 어떤 주변의 눈에 보이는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 아직 유아기 때문에 어떤 자기 행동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내적 변화를 알아차리기에는 아직은 좀 뭐하고요. 그러니까 physical, physical, physical. 여기서 physical은 꼭 신체적, 육체적이라기보다도 눈에 보이는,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아. 물리적인 이런 환경에 미치는 자기 행동의 결과를 아이들이 알아차릴 수는 있을지라도 한마디로 뭐야? 더 중요한 게 이제 주절 내용이에요. 주절 내용이에요. 아이들이 감지할 수는 있지만 it is in the early S I that infants most ready, readily perceive the consequence sequence of their action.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는 그냥 다 여러분들이 외운다 생각하고 보세요. 일단 여러분들이 체크할 건 뭐냐면은 요 it과 that인데, it과 that인데 이거는 강조용법이라 표현, 강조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해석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뭐뭐뭐뭐 한 것은 바로 요거다. that 이하한 것은 바로 요거다. 그럼 볼까요? That 이하를 먼저 봅시다. Infant, 아이들이 가장 ready, readily. 여기서 이 read, 이 perceive를 꾸미는 거란 말이야. 동사를 꾸미니까 당연히 형용사 형태가 아니라 뭐여야 돼요? 부사 형태야 돼요. 부사 형태인데 readily는 준비가 다 된 거니까 준비가 되면은 여러분들 어떤 일을 할 때 어려워, 쉬워? 준비가 다 돼 있으면 쉽잖아요. 우리가 readily는 쉽게란 뜻이야. 자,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쉽게 인식하는 거, 뭐를 인식하는 거? 자기 행동에 아까 뭐랑 똑같은 단어여야 되냐면은 이 effect, 자기 행동으로 인한 어떤 결과, 효과, 영향. 이게 어떤 게 결과야? 그렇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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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답이에요. 요게 답이에요. 다 외워야 돼. 다 외워야 돼. Sequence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뭐예요? 순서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행동의 결과를 아이가 가장 쉽게 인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초기에 뭐다? 이런 주변 환경과의 사회적, social 상호작용, interaction. 자, 요거는 빈칸 완성으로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외워야 돼요. 외워야 돼요. social interaction. 자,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모의고사와 다르다. 우리 수능에 이런 거 안 나오잖아요. 어? 뭐 직접 써넣어라 이런 거 안 나오잖아. 근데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서술형이 삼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소 요소의 핵심적인 어구들은 다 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하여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우리 여러분들 공부하는 여러분들한테 아주 힘이 빠지는 소리일 수 있지만 우리 어, 현재 중학교, 고등학교의 내신 시험은 정말 혁명적으로 개선돼야 돼요. 혁명적으로 개선돼요. 이거는 이거는 공부가 아니라 노가다야. 노가다. 노가다. 선생님이 어, 저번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었죠.
모의고사는 잘 못 보는데 내신은 잘 봐. 그 얘기는 뭐냐면은 정말 밤새워서 외웠다는 얘기야. 근데 밤새워서 외운다고 영어 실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 이거는 그냥 뭐를 측정하는 거야? 노가다. 노동의 강도를 측정하는 거야. 선생님도 이런 강의를 한다는 게 좀 아이러니하고 진짜 어, 좀 안타깝지만 그래도 일단 닥친 거니까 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여러분들 후배들은 이런 시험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우리는 아직까지 얽매여 있잖아요. 여러분들이나 나나 응? 여러분들은 이런 제도에서 공부해서 성적을 받아야 되고 선생님은 또 이런 제도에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야 돼. 이런 제도에서 시험을 잘 볼 수 있게. 뭐 어쩔 수 없지? 그래도 가봅시다. 또. 응? 자, people have, people have, 사람들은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아니야, 아이들이 아니야. 잘 봐. 이제 아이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 사람들. 사람들은 뭐를 가지고 있냐면은 어떤 perceive를 이제 문맥에 맞게 변형하는 거야. 그러면은 명사를 꾸며야 되니까 형용사가 돼야 되겠죠. perceive의 형용사는 두 가지가 있어요. per, perceptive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perceptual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책에는 요게 있습니다. 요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로 외우세요. 자, 인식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인지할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자, 어떤 특징이냐면 관계대명사 virtually 실제적으로 부인하는, 보장하는, that 이하를 보장할 수 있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 외워. 자, 어떤 거를 보장할 수 있냐면은 infant, 아이들은, 그러니까 어른들은 어떤 인식을 갖고 있냐면은 아이들 주변의 어른들은 어떤 인식을 갖고 있냐면은 아이들은 will orient toward them. 여기서 them이 누구야? them이 people이에요. 아이들은 그 주변 사람을 향해서 orient는 어디 어디를 향하다요. 어디 어디를 향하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이들이 그 주변 사람들을 향한다. 주변 사람들을 향한다는 건 뭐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반응한다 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어요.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they, 그 사람들은 말이야. 아, 우리들이 어떻게 행동하면 아이들이 거기에 따라서 행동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른들은, 주변 사람들은 visually, 시각적으로 contrasting, 대조되는 그리고 움직이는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여러 가지 표정을 우리가 지을 수 있잖아. 어떤 뭐 웃는 표정도 지었다가 우는 표정도 지었다가 기쁜 표정도 지었다가 슬픈 표정도 지었다가 그런 게 contrasting. 그 다음에 얼굴 자체의 근육을 moving, 움직일 수 있잖아. 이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 They produce, 이 주변 사람들은 produce, 만들어냅니다. 소리를 만들어내요. 아이를 향하여 소리를 만들어내요. 그리고 또 만져줘요. touch. 그리고 have interesting smell. 또 아주 아이들의 흥미를 이끌 만한 어떤 냄새를 또 어, 주변 사람들은 가지고 있을 수 있죠. 게다가 사람들은 engage with infant, 아이들과 함께 참여한다는 뜻이니까 아이들과 함께 관계를 맺는다 이런 뜻이야. engage with infant. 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exaggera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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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하다 이런 뜻이야. 얼굴 표정을 과장해요. 그리고 목소리를 막 변화시켜요. 어떨 때는 우리 이쁜 아기 안녕 하다가 아이고 우리 아이고 우리 귀염둥이 이렇게 막 목소리를 막 뭐해요. 바꿀 수 있다고요. 그런 바꿀 수 있다는 단어가 요 단어입니다. inflecting 외워주시고요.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that, that, that. that의 정체는 that의 정체는 ways이기 때문에 아, 저거 관계 부사인가? 아니야. 뒤에 딱 보니까 뒤에 딱 보니까 어때요? 어때요? infant가 주어야, find가 동사야. 이게 요 부분이 목적 보어예요. 목적 보어. 그러니까 뭐가 빠졌어요? 목적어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불완전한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이 that의 성격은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이들이 찾아내는 뭐라고? 매력적이라고 찾아내는 방식 속에서 목소리를 굴절합니다. 자, 아이들이 생각할 때 매력적이어야 돼. 아이 앞에서 막 목소리 바꿔서 변형하는데 아이가 막 기겁을 해. 무서워서. 막 공포와 테러 속에 빠져. 이러면 안 되잖아요. 아이들이 참 좋아할 만한 목소리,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목소리로 굴절시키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가장 중요하게도 이러한 antic, 익살스러운 행동들은 아, responsible, 책임 있다. responsive는 반응한다. 이런 익살스러운 행동들은 아이의 vocalization, 아이의 목소리와 아이의 facial expression, 얼굴 표정과 아이의 제스처에 뭐 해야 돼요? 이런 익살스러운 표정들이 아이의 이런 행동들에 뭐 해야 돼요? 반응해야 돼요. 반응. responsive, responsible이 아니라 responsive, 반응하는. 사람들은 simplify, vary the pace and the level of their behavior. 어, pace는 얼굴이 아니라 속도예요. 그들의 행동의 속도와 어떤 수준 단계를 아이들의 이런 거에 맞춰서 responsive, 반응해서 뭐 해야 돼요? 다양하게 변화시켜야죠. 단순화시키는 게 아니라. 오케이. 이런 게 다 여러분들 학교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것들이니까 눈여겨봐둬야 된다는 거야.
Consequentially, consequentially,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early, 또 나왔어, 또 나왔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주변의 사람들과 교류하고 참여하고 반응하고, 오케이? 이게 바로 뭐야? 아까 나왔던 social interaction. 역시 주관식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외워요. 이런 social interaction이 제공합니다. Context를 상황을, 어떤 상황을 뒤에 여러분들이 딱 봐. 요거 봐서 infant부터 can easily notice the effect of their behavior 딱 봐서 완전해. 그러면 답이 where야. 불완전해 답이 which인데 분석해봐요. infant S can easily notice 동사 notice 다음에 effect of their behavior가 목적어, 주어 목적어 다 있네요. 완전해요. 그러니까 뭐가 답이에요? where가 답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십구 번 어법 문제는 이 아이들의 어떤 어, 주변 세계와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어, 나온 내용이야. 자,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선생님이 쫙 짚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이제 살펴볼 거는 이 글의 흐름도 잘 파악하고 있어야지 어떤 문제 풀어요? 순서 문제, 어, 문장 삽입 문제 나왔을 때 잘 풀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거는 그냥 들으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 시험지 딱 펴놓고 차분하게 들으셔야 돼요. 오늘 이제 이십구 번 문제 심층 분석 끝났고요. 요 시리즈 저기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봐주세요. 오늘도 어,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계속 이어지는 중간고사 분석 시리즈 어, 함께 해 주시면서 여러분들의 중간고사 성적을 상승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